안녕하세요. 한샘최준 팀장입니다. 제가 오늘 영상으로 소개할 현장은 영천 목조주택에 설치한 한샘바스를 오늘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뭐 좀 설명이 길 수도 있는데요. 좀 <laughs> 인내심을 가져주시고 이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먼저 한샘바스가 아시다시피 이게 판넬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목조주택 같은 경우는 기본 골격 자체가 나무입니다. 그 나무에 타일을 붙이게 되면 타일과 타일 사이의 매치 부분들이 많이 떨어집니다. 그래서 이제 목조주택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정세훈 사장님께서도 실제 습식 타일을 했을 때 추가적인 사후 관리가 좀 많이 필요해서 요번에 새롭게 저하고 같이 한샘바스를 요번에 시공을 했습니다. 요번 현장 같은 경우는 실제 이제 많이 물을 쓰는 공간이 아닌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어 여기 물이 닿는 부분에는 이렇게 판넬로 이게 작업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변기 쪽 있는 면 쪽은 물이 거의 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어 판넬을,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편백 판넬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목조주택이라는 느낌을 가장 많이 연출할 수 있도록 그 사장님께서 신경도 많이 써주셨고, 그 이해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한샘바스의 전문가로서 정확하게 이 집 구조에 맞춰서 모듈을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. 먼저 우측부터 설명을 드리면 레인 샤워 수전기를 이렇게 설치를 해서 천장이 아무래도 높기 때문에 이렇게 천장형으로 이제 이렇게 어 샤워 헤드를 쓸 수 있도록 했고, 이 부분에 또 따로 이렇게 쓰실 수도 있도록 이렇게 제품 아이템을 선택을 했고요. 그 다음 밑에 바닥이나 이렇게 청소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토수구가 이렇게 밑에서도 나오도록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사이즈가 실제 이천칠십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을 어느 정도 넓혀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세면대 부-, 부분도 제가 신경을 썼습니다. 세면대 부분은 또 최소 범위가 이렇게 제일 작은 사백팔십용을 적용해서 좀 안에 높, 이게 깊게 이렇게 해가지고 뭐 손 씻거나 또 뭐 세수할 때도 좋고요. 그 다음에 그 앞에 닿을 수 있는 요런 이제 렌가 젠다이도 이렇게 하이트 판넬하고 같은 컬러 느낌의 연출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. 그렇게 하고 그 위에 이제 일반 큰 거울을 달게 되면 아시다시피 요 창문 밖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슬림한 요, 요런 욕실 거울을 잘 적용해서 한시의 오차도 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넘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계산적으로 이렇게 잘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변기 옆에 청소솔, 그 다음에 이제 그거 방수용 여기 이제 콘센트도 이렇게 해놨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휴, 휴지걸이, 여기 스마트폰 같은 거 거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욕실장 요런 형태로 이렇게 작업했습니다. 그리고 저희 이제 시공은 저 바스 전문적으로 하고 계시는 윤재홍 소장님께서 이렇게 잘 도와주셔가지고 이렇게 함몰 창문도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을 잘 해주셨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천장 같은 경우도 이렇게 평면으로 해가지고 이제 방습용 엘이디 조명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위치 팍 이렇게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가장 주 포인트는 이제 여기에 대한 이제 바닥 구배나 이런 걸 다 저희가 직접 작업을 하고요. 이렇게 휴플로라는 거라는 신소재 제품으로 했기 때문에 미끄럽지도 않고, 그 다음에 만졌을 때 이게 엠보싱이 있다 보니까 상당히 괜찮습니다. 그리고 실제 요 부분이 이게 엠보가 있고, 예전에는 엠보가 많이 컸는데요. 요즘에 엠보가 작기 때문에 물때 끼거나 이런 것들이 최소화가 됐습니다. 나머지 모서리 쪽 부분은 이제 코너 이렇게 밴딩 처리를 다 해놔가지고 깔끔하게 작업이 됐습니다. 그리고 아무튼간 이번에 한샘 바스도 좀 신경 써가지고 이렇게 고민하고 또 업체 소장님하고도 많이 이제 얘기를 했는데, 어, 결과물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저도 만족하고, 특히 이걸 지금 진행하고 계시는 건축주님께서도 상당히 만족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당당하게, 어, 집들이 겸 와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고 있습니다. 어, 요번 계기를 통해서 한샘 바스에 대한 이제 우수성을 다른 모든 분들한테도 많이 이제 보여드릴 수 있도록 더 많이 홍보하고 더 많이 연구해서 좋은 한샘 바스도 이렇게 제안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자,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는 여기 싱크대를 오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